제가 참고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류의 게임입니다. 일단 별로 좋아하지 않는 류의 게임이고 아마 겁나 많이 깔 예정입니다. 이게 아직도 인기가 있다는 게 난 솔직히 말하자면 되게 이해가 안 돼. 일단 도트 게임이잖아. 근본적으로 도트 게임을 싫어해요. 일단. 그래서 도트 게임을 왜 싫어하게 됐냐면 너무 어릴 때 질리도록 해봐갖고, 이 크루세이더 퀘스트도 사실 그 옛날 게임 그냥 감성이지 않을까? 그 정도로 생각이 들 정도로 딱히 뭐 원래 안 해보려고 했다가 해보는 거라 이거는 사실 그래요. 해보고 싶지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이 게임 그냥 지나가고 싶었습니다. 아직도 살아있다는 게 이해가 안 돼서 내가 해보고 있는 거예요. 왜 이거 설마 로그인 게임이니? 아 그래, 그 뭐 구글 모시기 있더라 보니까. 뭐야 이게 550메가라고? 이게? 이따위 도트가? 뭔가 버럭버럭 날 것 같은데요, 화가. 네. 이게 그렇게 겁나 어려운 게임이라면서요. 뭐 그렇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 겁나 어렵다. 서비스 정신이 워낙 없는 게임이라 일단 거기서부터 일단 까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들은 서비스가 있든지 졸라 재밌든지 아니면 뭔가 독특한 게 있든지 해야 좀 안 까이는 법이거든요. 네, 일단 도트라는 거는 마이너스 100점 깔고 들어갑니다. 네. 회복이 안 되겠죠, 거의. 입구컷 당할 정도의 게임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도트 게임이라는 것 자체만으로 입구컷 당할 만해요. 왜냐하면은 난 옛날 유저거든. 너무 옛날 유저라 도트가 싫어요. 옛날 유저라서 난 3D가 좋고 도트가 싫어요. 진짜. 왜냐하면은 3D는 그래도 좀 그래픽 보는 맛이 있거든? 근데 도트는 일단 그래픽 보는 맛이 없어. 그러면 도트는 뭘로 승부를 해야 되냐? 결국 참신함 아니면은 뭔가 좀 이제 그래도 뭔가 유지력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크루세이더 퀘스트에는 절대 그런 게 안 보여요. 대충 봤을 때. 왜냐하면은 던전앤파이터 2 던전앤파이터 꼬라지거든. 약간 보면은 던전앤파이터가 일단 예전에 그 초창기 때 2006년도쯤에 2005, 6년도쯤에 렉이 겁나 많이 걸려갖고 렉파라는 소리를 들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 렉이 없어졌대요. 뭐 운영은 잘했나봐요. 아니 운영이라기보단 걔들은 넥슨의 그 돈을 어마어마하게 부었겠지. 다른 거 아닐 거야. 왜냐하면 난 던파가 잘 만들었다는 생각을 1도 안 해봤어. 그냥 그 당시에 그냥 던파라는 게임은 그냥 아 코딱지들 돈 쓸어가는 그런 느낌의 게임이구나 정도지, 이게 잘 만들었다던가 뭐 그냥 제2의 리니지인데 뭐 이따위 게임이 아직도 잘 되고 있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지만, 이 게임은 조금 다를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해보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난 솔직히 이 게임에 별 기대 안 해요. 일단 도트 게임이잖아요. 도트 게임에 뭘 기대합니까? 도트인데. 일단 저는 도트라는 점에서 일단 까고 들어가요. 진짜 제가 예전에 리뷰해봤던 게임들 보면 아시겠지만 전 도트 게임 진짜 싫어해요. SOL이 도트임에도 불구하고 갓게임이 됐던 거는 그래도 얘는 데이터량이 없어. 데이터 소모량이 1도 없어. 그래서 갓게임인 거야. 오런블레이드랑 SOL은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거야. 일단 데이터 소모량이 없어. 근데 얘는 데이터 소모량이 분명 있을 거. 100%야 얘는. 왜냐하면은 얘는 멀티플레이 지원되는 것 같거든, 느낌상. 왜냐하면은 게임 다운이 있다는 거는 일단 멀티플레이나 이제 버전업을 한다든가 뭐 이제 뭐 이런 게 있겠지. 콜라보도 하는 것 같아. 얘네 보니까 콜라보 자주 나오더라고. 거기다가 광고도 좀 자주 나오는 게임이야 보니까. 광고로 얼마나 자주 나왔던지. 아, 내가 진짜 얘 게임만 보면 아주 싫어 죽겠어. 안 좋은 점만 계속 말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어. 게임 유저 입장에서 이 게임 별로 안 좋아해. 나 유저 입장에서 말하는 거야, 되게. 진짜 이 게임이 광고에서 얼마나 많이 나왔냐면 라이즈 오브 킹덤이요? 저리 가라요. 3년 내내 얘만 봤어. 3년 내내. 라이즈 오브 킹덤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3년 내내 내가 얘만 본 거야. 얼마나 짜증나겠어. 내가 지하철에서 뭘 탔던 시절에 이거를 하면은 빡치겠구나 생각을 늘 했었던 게임인데 이게 아직도 살아남았더라고.
되게 웃긴 게 아직도 살아남아갖고는 나보고 해달래. 왜 살아남았을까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설마 그 뭐 예전에 무슨 뭔 칠? 뭐 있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무슨 게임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찾아볼게. 뭔 7이었어 분명. 무슨 무슨 7. 아씨, 라그나로크 M은 진짜 이건 생각만 해도 퍼킹 크레이지야. 그냥 답이 없어 저것도. 잠깐만, 뭐 있는데 일단 스킵합니다. 뭐 스토리는 어차피 다 봤을 거 아니야 사실. 뭐뭐 7이었지 도대체? 아웃로우는 내가 안 까잖아 일단. 아씨, 또 저거야? 내가 자이로보 스탑급만 됐어도 안 깠어 이 게임을. 아, 뭐더라? 뭔 게임이지? 너무 오래됐나? 왜 이렇게 안 보여? 게임 이름이? 일단 스킵할래요. 튜토리얼 보러 온 거 아니잖아요. 어디 있냐? 아, 게이트는, 아, 그래. 배달소녀. 배달소녀 세븐. 지금 대충 보니까 그런 게임 느낌인데 약간. 이 게임이 오래 살아남았다고 하길래 뭐 겟앰프드 정도 되지 않을까 느낌? 겟앰프드가 딱 지금 이 느낌이거든? 겟앰프드 모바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인트로가 길어? 게임 좀 하려는데. 인트로도 길고 일단 구글도 두 번이나 나왔어요. 구글이 두 번이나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그래. 일단 분명 난 게스트 로그인 한다고 해서 로그인 했더니 또 갑자기 구글이 나오네? 뭐 이런 상황이에요. 뭐 안 깔래 안 깔 요소가 없어 지금까지. 아, 그만하자. 나 얘 음성 들으러 온 게 아니야. NHN이면은 한국 아니야? 이거? 뭐지? 이 게임 정체가 어느 일본 회사 게임인 건, 아씨, 세 번이나 나와. 고마해라 진짜. 아, 이걸 내가 몇 번이나 봐야 돼. 로그인 씨. 계약서 그래. 그럴 수 있어. 이런 건 그럴 수 있어. 근데 이런 건 그럴 수 있는데 난 솔직히 이 게임 해야 되나 잘 모르겠다. 진심으로. 도트의 2D 횡스크롤이라고? 진심? 야, 이거 옛날에 그 전형적인 마리오 아니니? 잠깐만. 내가 이거를 몇 년도 게임에서 봤지? 한 1980년대 게임에서 볼 법한 그런 느낌을 내가 또 느끼란 말이야? 나 지금 이거 1980년대 게임 하는 거 아닐 텐데. 자, 일단은 야, 이건 좀 아니다. 나 진짜 이런 게임인 줄 몰랐는데 이게 이런 게임인 줄 몰랐어. 뭐야, 왜 다음 지역이야? 갑자기? 스킵. 스킵. 야, 세라가 합류했다며. 여신이었어? 자, 공격 방법이 좀 참신하긴 한데 그래서 너무 옛날 게임 감성이라 이거는 마이너스 요소다. 진짜 심할 정도로 마이너스야 이건. 너무 옛날 게임 감성에 약간 이제 그 전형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되게 전형적인 그 ED 감성? 도트 감성이라고 해야지 정확히는. 마을기한인데 왜 마을기한은 안 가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하게 진짜 재미없어. 뭐 한두 번 해봐서 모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치는데 이거는 좀 너무했잖아. 한 판에 5로그인은 너무하지 않냐 진짜? 이게 무슨 게임이 있다위지? 현질도 오질나게 했나 보구만 이것도. 아이씨, 설마 강제는 아니겠지? 하든 말든. 야, 이거 진짜 너무 게임 질리는 거 아니냐? 진심? 내가 이 감성을 안 좋아해서 그런지 이게 왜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미안하지만. 내가 지금 이 감성을 잘 모르겠다니까? 이거는. 이거 솔직히 말하자면 갬성이야, 갬성. 진짜 갬성.
게임성을 알아야 돼. 게임성을. 게임성 모르고서 못해요. 게임성을 알아야 돼. 그놈의 게임성 말이야. 헌터 계약서, 지원용사 계약서, 황금 계약서. 야, 이거 근데 언제 벌고 앉았냐? <laughs> 존나 웃기네. 존나 웃긴 거. 이거 어떻게 벌어? 야, 그리고 너무 지원 없는 거 아니냐? 이거 이런 게임이면 지원은 좀 해줘야지. 응? 지원도 없고 그냥 불친절은 아닌데 뭔가 좀 옛날 겜성이면 솔직히 경쟁력도 별로거든? 어떻게 보면. 아니 그냥 모두 수락할 수 없나? 아무리 옛날 겜성이라지만 야, 이 정도 게임에 그런 거 요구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니? 지금 아직 10분, 이제 10분 좀 넘었죠? 계속 까기만 하고 끝날 것 같아. 모두 받기는 있네, 그래도. 이쪽에선. 어? 뷰가 있다고. 렉은 안 걸린다. 그래, 하긴 도트 게임에 렉 걸리면 그것도 이상하지, 솔직히. 아씨, 뭐야, 이것도. 이게 무슨 머더퍼커도 아니고 그냥 게임이 무슨 수준이 이래. 아니, 무슨 게임 수준이 이래, 진짜.
다다다다다. 여기까지 할게요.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건. 에바지. 이 정도면 안 하지.